안녕하세요. alex.scent 알렉스입니다. 좋은 향수의 기준은 다양하지만 변하지 않는 가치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소개할 이 샤넬의 알뤼르 옴므 스포츠는 벌써 출시한 지가 이십 년이 지난 향수입니다. 이 향수는 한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었던 향수인데 과연 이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평가해보는 이 향수는 어떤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가장 먼저 보틀의 디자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정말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게 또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향이 굉장히 잘 반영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이점으로는 이 캡이 약간 그 텍스처가 고무 같은 느낌이라서 그립감이 상당히 착 감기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약간 실용성을 챙기는 모습도 살짝 엿볼 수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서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던 요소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딱 깔끔한 모습이 향과 정말 잘 어울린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이 향수는 aquatic 하면서 약간 우디한 향을 가지고 있는데 또 그 뒤로 느껴지는 바닐라와 머스크의 향, 특히 화이트 머스크의 sensual한 향이 정말 매력적인 향수예요. 이 향수를 처음에 맡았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향은 fresh한 알데하이드의 향과 오렌지의 향이었습니다. 그 알데하이드 특유의 비누스러운 느낌이 굉장히 강한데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그 뒤로 느껴지는 aquatic note의 느낌과 함께 상당히 fresh하고 시원한 느낌을 선사해주는 게 top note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향수의 첫 인상을 결정하는 top note에서부터 이렇게 시원하면서 깔끔한 듯한 깨끗한 느낌을 줘가지고 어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샤넬스러운 고급스러운 세련됨을 느낄 수가 있어서 이 부분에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이 오렌지 향은 자연스럽게 네롤리 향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네롤리가 아무래도 오렌지 향을 머금은 약간 부드러운 white floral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만큼 약간 부드럽고 풍성한 볼륨감을 또 보여주게 되고요. 그러면서 또 약간 블랙 페퍼의 경쾌한 spicy함이 또 잘 살려 있어가지고 향이 막 너무 부드럽고 약간 너무 무겁지 않, 않게 좀 경쾌한 느낌으로 계속 이끌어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middle note에서도 알데하이드의 느낌은 계속 유지가 돼요. 그러면서 aquatic note도 상당히 잘 느껴지면서 top note에서 느낄 수 있었던 약간 상쾌하면서 fresh한 듯한 느낌이 이 middle note까지 계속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여기서 향의 변화가 있다면 약간 woody함이 더해지기 시작해요. 그 base note랑 middle note에 있는 cedarwood랑 vetiver의 향이 더해지게 되는데 이 두 woody note 모두 cool tone의 woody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woody 향이지만 sandalwood에 비해서는 깔끔하면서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 fresh하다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좀 더 담백한 느낌의 우디향이 이제 느껴지게 되고요. 미들 노트를 지나면은 이제 tonka bean 두 개, 파우더리한 바닐라스러운 이런 느낌이 올라오지만 향이 약간 은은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향이 그렇게 무거워지거나 막 엄청 달콤해지는 느낌으로 빠지지는 않습니다. 약간 바닐라의 향이 은은하게 더해지는 느낌으로 앞에 있었던 알데하이드의 약간 비누스러운 굉장히 깨끗한 느낌, 향긋한 오렌지를 머금은 듯한 플로럴 향과 함께, 그러면서 이제 또 이제 화이트 머스크의 sensual함이 더해지는 게 이 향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부터 끝까지 알데하이드랑 aquatic note가 주인공인 향수로 시종일관 깨끗하면서 세련되고 정돈된 듯한 느낌, 하지만 또 그 안에서 활기찬 생동감을 또 보여주, 가지고 있는 그런 향수입니다. 사실 이 향수는 출시된 지가 꽤 오래되기도 했고 또 워낙 인기가 많았었던 향수라서 사실 향이 음, 너무 많이 맡아서 그런지 어, 이천이십사 년에 느껴지는, 다시 평가하는 이 향수는 조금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해요. 하지만 이 향만 객관적으로 딱 향만 놓고 본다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분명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닌 timeless한 그런 향이라고 느껴지고요. 언제 맡아도 샤넬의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잘 묻어져 있는 남성 향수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나온 지 이십 년이 되었지만 사실 향을 맡았을 때는 그, 어, 그렇게 오래된 듯한 느낌은 전혀 느껴지진 않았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이천이십사 년에 맡아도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느껴졌고요. 향 자체가 조금 비누스러운 느낌이 많아서 상당히 깔끔하고 잘 정돈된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활기찬 느낌의 남성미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고 돌아 샤넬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이 향수는 이제 샤넬의 어, 스테디셀러이자 이제 걸작이라고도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향을 잘 만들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 향수가 사랑을 받을 수 있었고 또 그만큼 또 입증이 된 향수라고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로도 좋지만 어, 세미 포멀이나 어, 잘하면은 포멀까지도 잘 어울릴 만한 굉장히 좋은 범용성을 지닌 향수이기도 해요. 그러면서 지속력과 확산력도 준수한 편입니다. 이 향수가 부향률이 이디티인데 이디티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향의 깊이도 조금 있고 그리고 지속력이 생각보다도 괜찮아가지고 제가 느끼기에는 모든 면에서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힌 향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향수를 이천이십사 년에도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 향수냐 물어보신다면은 어, 저는 아직까지는 충분히 구매할 만한 가치나 아니면 메리트가 있는 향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넓은 범용성도 정말 매력 포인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지만 어, 호불호가 갈리지 않으면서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향을 가지고 있고 향 자체도 출시가 오래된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세련되게 느껴지는 timeless한 그런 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입문자분들에게도 좋긴 하지만 어, 향수를 많이 가지고 있는, 있으신 분들도 가끔씩 좀 생각 없이 뿌리고 싶은데 좋은 향수를 찾는다 할 때 손이 많이 가는 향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저도 어, 니치 향수를 뿌리는 걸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거 그냥 간단하게 뿌릴 때 찾는 향수를 보면은 좀 이런 향수들이 좀 많더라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밸런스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적은 향수라서 또 많이 손이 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 샤넬 알뤼르 옴므의 새로운 flanker가 나오는데, 제가 샤넬 알뤼르 옴므 시리즈 자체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그것도 기대가 되긴 한데, 어, 미리 맡아보신 분들에 의하면은 어, 기존 거보다는 약간 못하다라는 말도 있어가지고 조금 아쉬운 생각도 들지만, 그만큼 이제 원작 자체가 잘 만든 향수이기 때문에 flanker가 좀 많이 힘을 못 쓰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 새로 나온 향수도 직접 맡아보고 평가를 하는 게 맞긴 하지만, 네, 그만큼 정말 잘 만든 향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말 밸런스도 좋고 흠잡을 곳이 뭐 거의 하나, 하나 없는, 흠 하나를 잡자면 가격이, 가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정말 좋은 밸런스를 가진 향수를 어, 사실 찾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충분히 값어치는 하는 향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아직 혹시 만약에 그러시진 않으시겠지만 알뤼르 옴므 스포츠를 시향하지 못하셨다면 꼭 시향해 보시길 바라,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향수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시 한번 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잘 만든 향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많은 향수들을 맡아봤지만 또 진짜 가끔씩 계속 손이 가게 되는 그런 마성을 지닌 향수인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향기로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